갑자기 백석이 다니신 오산 중고등학교 교가가 궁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말 네이버에는 없는 게 없더군요. 오산중학교 너무 많은 훌륭하신 분들이 나오시고, 백석도 저기 김소월은 배재학당을 다니다가 나중에 또 오산중고보에 다녔고, 또 그 화가 이중섭, 이중섭도 다녔고, 또 많은 사람들. 자, 오산중고등학교 교가. 그때 오산 학교에서 선생님을 하셨던 이강수 님이, 춘원 이강수가 가사를 쓰셨네요. 고용성님 곡을 붙이고. 오산중고등학교 교가. 내 눈이 밝구나 엑스빛 같다. 엑스빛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요새 교가에 있다면 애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. 엑스라이더. 내 눈이 밝구나 엑스빛 같다. 하늘을 꿰뚫고 땅을 들추며 온가지 진리를 캐고 말린다. 내가 참 다섯 매의 아이로구나. 다섯 매는 오산이니까 다섯 매. 이 절. 내 손이 솔갑고 힘도 크구나. 불칼, 불, 불길도 만지고 돌도 주물러. 불길도 만지고 돌도 주물러. 새로운 누리를 짓고 말련다. 내가 참 다섯 매의 아이로구나. 삼 절. 내 맘이 맑구나 예민도 하다. 하늘과 땅 사이 미묘한 것이 겨울에 더 맑게 비치는구나. 내가 참 다섯 매의 아이로구나. 사 절. 내 인격 높구나 정성과 사랑. 내 손발 가는데 화평이 있고 무심한 미물도 다 듣는구나. 네가 참 다섯 매의 아이로구나. 이런 노래를 예쁜 소년 백석도 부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궁금합니다. 또 엑스빛, 솔갑다, 누리, 누리 온 세상. 솔갑다는 뭐 모르겠네요. 이 보사, 오산중학교는 지금은 여기에 있는 오산중학교는 남영동지나 삼각지지나 이태원지나 보광동에 오산중 있다고 합니다. 통일이 되면 양쪽 학교가 형제학교, 자매학교가 되면 좋겠습니다. 오산중학교 교가. 끝.